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아이디 수하긴의 운영자고요. 어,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일단 제가 허리 이제 수술을 곧 받을 예정이고, 그래서 이 결정을 하게 되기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고, 그리고 왜 수술을 결정을 하게 됐는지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해요. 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사실 이제 수술을 알아보기 전까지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검색을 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의료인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정보의 접근이 제한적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검색을 했을 때 우리말로 검색하면 거의 다 광고거나 아니면 너무 오래된 글들이어서, 그리고 부정확한 것, 서술들이 많아서 굉장히 사실상 별 의미가 없었는데, 영어로 검색을 하면 현재까지도 계속 포스팅되는 후기들, 일반인들의 후기부터 어, 수술에 대한 애니메이션 영상까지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그 중에는 광고도 있지만, 어, 그래도 결정적으로 제가 아, 수술이 어떤 거고 수술을 경험한 사람들이 어떤 좋은 경우, 어떤 나쁜 경우가 있는지 어, 확인을 하고, 또 그 영상 올린 유튜버들과 이제 리플로 대화를 하면서 어, 이제 수술을 이제 겁내지 않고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한 번 더 확인차 우리말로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정말 수술 후기는 광고 외에는 없더라고요. 광고 아닌 것처럼 어, 올린 광고가 하나 있긴 한데, 네, 그래서 그냥 일반인의 관점에서, 그냥 환자, 무지몽매한 환자의 관점에서 올리는 어, 이야기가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제 개인적인 기록부터 또 누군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이 영상들은 어떤 대본을 자세하게 쓰거나 뭐 정교한 편집 같은 걸 전혀 하지 않기 때문에 비음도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어, 어, 방금 말한 어 이런 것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텐데 최대한 편집을 하겠지만, 네, 그냥 정보 전달 차원에서만 들으시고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나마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어, 어디까지나 저는 의료인이 아니라서 어떤 임상적 판단을 내리지, 여러분들이 내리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냥 제가 어땠고 무엇을 겪었고 그래서 뭐가 했는데 도움이 됐고 안 됐고, 그리고 왠지 나는 이런 것 같다라는 추측이 아마 저희 아마 최고, 제가 아마 가장 그나마 제시하는 것 중에 가장 최고가 아마 추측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잘 선별해서 들으시고 여러분 상황에 맞게 잘 생각하시고, 최종적으로는 어, 의사와 또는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